두 번째 방법은 분석적인 방법인데요. 두 개 이상의 문단으로 이루어진 비교적 긴 성경 본문을 설교할 때에 효과적인 방법이 분석적인 방법입니다. 이 분석적인 방법은 명제를 세분화하는 방식으로 구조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본문의 부분들을 설명하는 다양한 범주들을 파악을 하고 그것을 본문의 구조를 만드는 데에 작성해 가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요한복음 3장에서 예수님과 니고데모의 대화가 등장합니다. 그 예수님과 니고데모의 대화의 주제는 중생에 관한 것이죠. 거듭남에 관한 것이죠. 그러면 이 본문을 설명할 때에 첫 번째 요점으로 중생의 당위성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두 번씩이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중생의 거듭남의 당위성을 두 차례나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설교의 메시지 속에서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중생, 거듭남이라고 하는 단계를 거쳐야 한다는 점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요점으로 중생의 신비에 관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바람에 대해서 설명하시면서 바람이 임의로 불매 바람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중생도 사람의 계획과 플랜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성령님의 주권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신비한 것이죠. 또 세 번째는 중생의 방법, 수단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3장 16절에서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어떻게 사람이 거듭날 수 있느냐? 요한복음 3장에서 요한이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믿음으로 바라볼 때에 거듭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을 그 방법을 제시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야고보서 3장이나 베드로전서 1장에 예들이 있습니다만 이렇게 강해 설교에 가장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것이 분석적인 방법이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의 설교 사역에 풍성한 열매와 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